뭘로 잡아, 각을? 허리로 잡아야 되잖아. 허리로 잡아야 돼. 어? 각만 나오면 손이 나온단 말이야. 나올 수가 있단 말이야. 각만 나오면. 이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주먹이 안 나와. 그렇지? 그러니까 키가 적은 사람은 각을 잡을 수가 있단 말이야, 이렇게. 이렇게. 어? 키가 적은 사람은. 그러니까 붙든가, 거리 간격으로 떨어지든가.
어디가 붙어? 붙어.
어? 거리 간격으로 떨어지든가. 이 거리가 가장 위험한 거리란 말이야, 이 거리가. 나는 완투가 떨어지면 그대로 내가 맞을 수가 있어. 그지? 이 거리를 안 주기 위해서 이렇게 흔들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, 이렇게.
아니,
이렇게 들어가는 거야, 이렇게. 어?
아니 이게 피해잖아요.
피해지지? 이게.
피해지. <laughs> 질문이 진짜.
잘하면 들어가면서 맞추는 거 아니야?
그렇지, 들어가면서 맞히지. 쳐봐, 쳐봐. 쳐봐, 이렇게. 치는 거야, 치면서 나가는 거야, 이렇게. 어? 이해가 안 되지? 불러봐, 불러봐, 해봐.